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할렐루야. 새 노래로 주님께 노래하며 성도의 회중 앞에서 찬양하여라. 이스라엘아, 창조주를 모시고 기뻐하여라. 시온의 주민아, 너희의 임금님을 모시고 큰 소리로 즐거워하여라. 춤을 추면서 그 이름을 찬양하여라. 소구치고 수금을 타면서 노래하여라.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보시고 기뻐하신다. 눌림받는 약한 사람에게 승리의 영광을 안겨주신다. 성도들아, 이 영광을 크게 기뻐하여라. 잠자리에 들어서도 기뻐하며 노래하여라. 성도들의 입에는 하나님께 드릴 찬양이 가득하고 그 손에는 두 날을 가진 칼이 들려 있어 문나라에게 복수하고 문민족을 철저히 심판한다. 그들의 왕들을 족쇄로 채우고 고관들을 쇠사슬로 묶어서 기록된 판결문대로 처형할 것이니 이 영광은 모든 성도들의 것이다. 아멘, 아멘. 자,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면 우리에게 힘이 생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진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의 믿음의 표현 첫 번째가 무엇이냐? 감사합니다. 감사하면 우리의 생각의 관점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감사하면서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면 생각의 관점이 달라져 버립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도 우리가 감사하면 사물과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보는 관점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자에게는 어제 제가 그 그런 말씀도 드렸는데 몸에 건강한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행복 호르몬이 우리에게 분비가 됩니다. 감사하는 자는 몸이 달라집니다. 건강해집니다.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하여 열린 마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의 상태가 됩니다. 이게 감사의 힘입니다.
신앙을 가진 자가 자신의 믿음을 표현합니다. 감사로 표현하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표현입니다. 이 감사보다 한 걸음 더 적극적인 믿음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찬양입니다. 우리가 감사로도 고백하지만 한 걸음 더 적극적인 표현이 찬양입니다. 감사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활짝 열린 사람이 이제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을 찬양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이라고 하면 찬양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높여드리는 행위가 찬양이고, 경배, 예배는 하나님 자신을 높여드립니다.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존재를 높여드리는 것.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찬양과 경배 혹은 예배가 이렇게 약간은 구분되어 있죠. 그래서 찬양은 주님이 나에게 하신 일 베풀어 주신 것, 경배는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 자신을 높여드리는 것. 이렇게 구분이 돼 있기는 하지만 보통 우리가 시편이나 성경의 표현에 보면 찬양하면 이거 두 개를 다 합쳐서 찬양과 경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 우리의 경배는 감사에서 더 한 걸음 나아간 더 적극적인 믿음의 표현입니다. 이것이 찬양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 믿음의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말씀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신앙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 하나님 앞 세상 우리가 신앙이 있다고 하면 감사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데 또 하나의 표현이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술로 고백하는 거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표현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면 그 말, 하나님의 그 말씀, 선포되는 말씀, 고백되는 말씀을 누가 듣습니까? 내가 제일 먼저 듣는 겁니다. 그 말씀을 누가 듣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듣습니다. 그 말씀을 누가 듣습니까? 세상과 상황과 환경이 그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닫게 해주신 말씀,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말씀, 하나님이 명령으로 지키라고 주신 말씀을 내가 내 입술로 고백합니다. 그것은 내 자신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상황과 환경에 선포하는 겁니다. 세상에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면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믿음으로 고백되는 자에게 성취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에게 그대로 성취되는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것들이 씻겨나가고 떨어져 나갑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 선포되면 악한 존재 사탄과 마귀가 패배하고 쫓겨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말씀으로 우리 인생이 새롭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서 이 믿음의 표현인 감사, 그리고 찬양, 그리고 말씀의 고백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들이죠. 그런데 성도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금 우리 신앙의 이 세 가지 표현 중에 특별히 찬양 그리고 말씀의 고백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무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말씀으로 고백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믿음의 표현일 뿐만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성도들의 무기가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 시편 백사십구 편에 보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백사십팔 편과 백오십 편 마찬가지로 지금 이어지는 할렐루야 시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우리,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이기도 하지만 세상을 향한 강력한 하나님의 무기로 나타납니다. 원수를 이기는 강력한 힘이 이 찬양에 있습니다. 말씀의 선포도 세상을 쳐서 복종시키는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육 절에 보시면 육 절에서 구 절의 말씀 한번 다시 봅니다. 육 절, 성도들의 입에는 하나님께 드릴 찬양이 가득하고 그 손에는 두 날을 가진 칼이 들려 있어. 칠 절, 문나라에게 복수하고 문민족을 철저히 심판한다. 그들의 왕들을 족쇄로 채우고 고관들을 쇠사슬로 묶어서 기록된 판결 문대로 처형할 것이니 이 영광은 모든 성도들의 것이다. 할렐루야. 지금 여기 육 절에 보면 성도들의 입에 찬양이 가득하고 그 손에는 두 날을 가진 칼이 들려 있다.
지금 성도들에게 들려진 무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 입에 찬양이 가득하고 그 손에는 양날 칼이 들려있다. 이 양날 칼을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설명하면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은 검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다. 하나님의 말씀이 양날 칼보다 더 날카롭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우리가 무장하는 무장이 있는데 그 무장이 뭐냐? 하나는 찬양이고 하나는 성령의 검, 말씀입니다. 찬양과 말씀의 고백이 성도들의 무기가 되는 거죠. 우리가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처음에 정복할 때 여리고성을 돌면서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이 찬양을 했죠. 왜 하나님이 그들이 성 여리고성을 돌면서 찬양을 하게 했겠습니까? 찬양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성도들이 보기에도 이게 무슨 무기일까 생각할지 모르지만 찬양에는 강력한 힘이 있는 겁니다. 이 찬양이 무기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강력한 성도들의 무기가 됩니다. 이것이 적을 무찌릅니다. 이 강력한 무기가 내 안에 먼저, 내 안에 있는 걱정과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 우리가 찬양하고 말씀으로 고백할 때 떠나갑니다. 적의 공격이 어디에서부터 시 우리의 마음에, 마음에 적의 공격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고백할 때에 내 안에서 이런 것들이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찬양하고 우리가 말씀을 고백할 때에 우리를 둘러싼 원수와 적들이 도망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엇을 누리나 구절에 보면 승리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 영광은 모든 성도들의 것이다. 우리가 찬양하면, 아, 찬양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니까 하나님께 찬양, 영광이 돌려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찬양하고 말씀을 선포할 때 적들이 쫓겨나는 그 상황들을 보면서 승리의 영광을 누가 취하느냐? 성도들이 취하는 것.
사 절에도 보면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보시고 기뻐하신다. 놀림받는 약한 사람에게 승리의 영광을 안겨주신다. 우리가 찬양하고 말씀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의 영광을 안겨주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고백하는 사람인 겁니다. 이게 강력한 하나님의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에 날마다 일상에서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느냐? 찬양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찬양할 것인가? 오늘 일 절에 보면 어떻게 찬양할 것인가를 오늘 백사십구 편에서 한번 우리에게 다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할렐루야, 새 노래로 주님께 노래하며 성도의 회중 앞에서 찬양하여라. 여기 보면 새 노래로 찬양하여라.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할 것인가? 새 노래로 우리는 찬양해야 되는 겁니다. 이 새 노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경험한 자가 고, 새롭게 고백하는 고백의 노래라는 거죠. 새 노래로 찬양한다라고 하는 이 의미가 하나님의 행하신 일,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과거에 경험하였던 진부한 스토리가 아니라 오늘 내 삶에 구체적으로 새로움으로 역사하셨을 때에 경험하게 되고 고백하게 되는 새 노래라는 것이죠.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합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우리가 아침을 맞는 하루는 어떻게 보면 매일 같은 하루인 것 같지만 우리 아침마다 예레미야가 고백하는 거지. 아침마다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인자하심, 주님의 긍휼하심이 새롭다. 이 새 마음으로 주님께 받은 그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백하는 노래가 새 노래로 찬양하여라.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는 생생한 언어로 주님을 향한 생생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라. 이것이 새 노래로 찬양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새 노래를 접하게 되면 어 이게 무슨 노래지? 하면서 새 노래를 에 대한 신선함을 우리가 갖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새로움으로 신선함으로 날마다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새 노래로 찬양하는 겁니다. 우리가 빵을 보면 이, 이틀 삼 일 된 빵과 이제 막 구워낸 빵은 확연히 다른 게 느껴지죠. 막 구워낸 빵은 그 향이, 빵의 그 향긋한 구수한 그 향이 코에 느껴집니다. 막 구워낸 빵을 만져보면 아직도 온기가 남아있는 그 따스함이 느껴지는 겁니다. 그 빵을 입에 넣었을 때에 막 구워낸 그 촉촉함과 부드러움이 입안에 감촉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진부한 찬양, 마음이 담겨지지 않은 찬양이 아니라 생생한 찬양, 살아있는 찬양, 새 노래로 주님께 찬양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찬양하는 태도라는 거죠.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가? 오늘 시편 백사십구 편에 보면 일 절에 성도의 회중 앞에서 찬양하라. 지금 이것은 회중 앞에서 주님께 다 함께 드리는 찬양을 얘기하는 할 때에 어떻게 찬양하는가를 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때 함께 예배하면서 어떻게 찬양할 것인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새 노래로 찬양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면, 이 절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큰 소리로 즐거워하여라. 삼 절에 보면 춤을 추면서 소구치고 수금을 타면서 노래하여라. 지금 함께 모여서 찬양할 때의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큰 소리로 즐거워하면서 찬양하고 춤추면서 찬양하고 소구치고 수금을 타면서 찬양하여라. 여기 보면 오늘 백사십구 편에 보면 우리가 이 찬양이 지금 어떤 찬양이냐? 창조주를 모시고 우리의 임금님을 모시고 드리는 찬양인데 그 앞에서 찬양할 때 수줍게 부끄럽게 소극적으로 찬양한다? 이것은 창조주를 부끄러워하는 겁니다. 임금님을, 우리의 왕을 부끄러워하는 겁니다. 우리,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녀, 손자를 오랜만에 만났을 때에 우리 이쁜 아기들, 우리 이쁜 아기 오늘 유치원에서 배운 거 그 노래 한번 해볼까? 이렇게 손주들한테 말할 때가 있죠. 우리 유치원에서 배운 율동, 교회에서 배운 율동 한번 할아버지한테 한번 보여줄까? 이렇게 아이들한테 얘기하죠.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 아이들에게 보고 싶은 것은 그 특출한 노래 실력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고 그 훈련된 어떤 춤 실력을 보고 싶은 것이 아니고 그 아이가 하는 그 행위 자체가 너무나 기쁘고 그리고 행복한 겁니다. 부끄러움 없이 아이가 그 자기가 배운 것, 교회 학교에서 배운 것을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 행하고 노래하고 춤추면 그 자체가 기특하고 기쁜 일입니다. 지금 본문에 우리가 회중 앞에서 함께 예배할 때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큰 소리로 기뻐하면서 찬양해야 된다. 춤추며 찬양해야 된다. 여러 가지 악기로 찬양해야 된다. 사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보고 기뻐하시는 그것, 하나님께 부끄러움 없이 적극적으로 큰 소리로 춤추면서 온갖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 모습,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찬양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어, 사람들이 있는데 창피한 일이 아닌가. 하나님 앞, 그건 하나님을 부끄러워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큰 소리로, 춤으로, 악기로, 이것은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최선의 표현과 방법으로 하나님께 찬송하라. 우리가 함께 모여서 찬송할 때에 하나님께 내 마음을 적극적으로 큰 소리로 최선을 다해서 표현하며 찬양하라는 겁니다. 손을 들어서 주님을 찬양하고 싶을 때 손을 들고 찬양하고, 큰 소리로 내 안의 마음의 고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때로는 즐거운 찬양일 때는 춤추면서 박수치면서 찬양하고, 이렇게 우리가 찬양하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기뻐 받으신다는 거죠. 이것이 찬양을 하는 마땅한 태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고백하고 선포하면서 살아가고 찬양하면서 살아가고 감사하면서 살아갈 때에 이것이 우리의 승리의 무기가 되고 찬양과 말씀의 능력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과 말씀이 내 자신을 바꾸고 내 생각을 바꾸고 내 건강을 주장하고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바꾸고 막힌 길을 열어 젖히는 놀라운 능력과 힘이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 찬양과 말씀이 성도들의 승리케 하는 무기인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감사하며 살아가십시다. 찬송하며 살아가십시다. 말씀을 입술로 고백하며 살아가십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로 인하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 높고 높으며 새롭고 새로움을 우리의 찬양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해 주십시오. 이 찬양이, 하나님의 말씀의 고백이 우리의 승리의 무기가 되어 우리 안에 있는 걱정과 불안과 염려와 그 모든 두려움들이 다 제거되고 주님 안에서 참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해 주옵소서. 원수와 마귀, 사탄의 모든 공격들을 괴멸시키며 하나님의 승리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십시오. 주님 하나님 앞에서 이 찬양을 큰 소리로 소리 높여 또한 춤추며 악기로 최선의 표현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새 노래로 찬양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우리 기억하면서 우리 아침에 함께 기도하십시다. 찬양과 말씀의 고백이 오늘 나의 승리가 승리의 무기임을 기억하면서 이 찬양과 말씀으로 모든 상황에서 승리케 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의 믿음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찬양으로, 감사로, 말씀의 고백으로 충분히 표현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에 새 노래로, 큰 소리로, 춤으로, 악기로 가장 최선의 최고의 표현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우리의 예배 되게 해 주십시오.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십시다.